네, 금일 우선 선택 행사 진행에 앞서서 5월 17일 우선 선택한 동호수 중 2차 출자금 미납부한 계약자님의 동호수 총 16세대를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108동 2904호 삭제해주세요. 104동 1001호 삭제해주세요.
지금 전단 주거용 전용 용도가
106동 2204호 삭제해주세요.
할 필요 없어요, 지금.
101동 1604호 삭제해주세요. 106동 1303호 삭제해주세요.
이거 언제 하시냐면
네, 101동 1504호 삭제해주세요.
잠시만, 요거 좀 조금 보관 좀 해주셔요. 계획이.
101동 1304호 삭제해주세요.
그렇지.
삭제 했던 거 입금 안 하신 게 삭제한 거예요.
아직 두 번이 됐는데 안 왔으니까.
106동 1704호 삭제해주세요.
선택한 거를 빼는 거예요, 입금 안 해서. 선택한 거 같은데. 선택한 거 지금 뺀 거라고, 저는 300번까지.
106동 1604호 삭제해주세요. 206동 2803호 삭제해주세요.
그러면 그때 하셔도 돼요.
더 좋은 게 또 나오겠지.
가능할까요?
아니, 지금 삭제됐잖아.
그럼 기다리시면.
106동 1602호 삭제해주세요.
아니, 더 좋은 게 나올 거 아니야.
좋은 거 하실 수 없다니까요.
103동 2102호 삭제해주세요.
네, 앞에 21명밖에 없으니까.
106동 1103호 삭제해주세요.
그렇죠. 안 할 것 같은데 다 하세요.
101동 1201호 삭제해주세요.
이거 저기 뭐야, C형, B형 때문에 지금 하는 거 보니까 거의 주택만 하는 것 같아요. 일반 분리형 말고.
가서 보고
105동 2403호 삭제해주세요.
선택하시는 거를 그 위에 거 있으면 선택하시면 돼요.
206동 2303호 삭제해주세요.
이게 되면 도장이기 때문에 이게 여기에 지금
네, 이것으로 총 16세대를 삭제했습니다. 잠시 후 10시 40분에 행사를 진행할 예정이오니.